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복된 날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만드신 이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날을 주 안에서 살며 주 안에서 누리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나가는 하루가 되도록 오늘도 이끌림 받게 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열왕기하 14장 23절에서 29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제15년에 <clears throat> 요아스와 여로보암의 사마리아 왕이 되어 41 다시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제15년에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41년간 다스렸으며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심하여 매인 자도 없고 노인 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울 자도 없음을 보셨고 여호와께서 또한 이스라엘의 이름을 천하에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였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여로보암의 남은 사적과 모든 행한 일과 싸운 업적과 다메섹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하였던 하맛을 이스라엘에 돌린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로보암이 그의 조상 이스라엘의 왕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스가랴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자, 여기에 보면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죠. 여로보암이 이게 누구냐? 이스라엘의 founder예요. 이스라엘의 founder였던 그 여로보암이고, 오늘 나오는 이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은 여로보암 2세라고 해요. 그래서 여로보암 1세는 이스라엘의 founder고, 여러분, 그러니까 다윗에게, 솔로몬에게 반기를 들었죠. 다윗 왕조에. 그래가지고 북이스라엘을 끌고 나가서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고, 남쪽에는 유다 지파, 다윗의 지파하고 이제 레위 지파, 제사장 지파만 남게 되죠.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과 이제 유다가 서로 나누어져서 이 열왕기하를 읽으면은 많이 혼돈이 돼요. 많이 혼돈이 돼요. 이스라엘 왕하고 유다 왕이 이렇게 take turn해서 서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세요. 유다 왕 요아스의 아들 그러죠. 지금 유다 왕이에요. 요아스의 아들 아마샤 제15년에 지금 이때 당시에 그 캘린더가 분명하지가 않아가지고 왕으로 해가지고 아마샤 15년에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41년간 다스렸으니요. 그랬어요. 이 사람이 두 번째로 오랜 기록을 오래 이스라엘을 다스린 왕입니다. 그러니까 41년 동안 다스렸다. 굉장히 큰 은혜죠. 여러분, 왕이 되어가지고 40년 다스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 우선 사울이 40년간 다스렸고요. 다윗도 또한 40년간 다스렸고, 그 다음에 솔로몬이 40년간을 다스렸어요. 네. 지금 제가 84년도에 목사 안수를 받고 목회를 시작했는데, 지금 그걸 따지면은 이제 41년간을 제가 목회를 한 거예요. 41년간을. 뭐 잘했든 못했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가운데에서 오늘날까지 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서 41년간 다스렸다. 두 번째로 오랜 기간을 다스리는 왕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얘기하는 이 여로보암은 여로보암 2세예요. 여로보암 1세는 이스라엘의 founder, 이스라엘을 시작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로보암 1세가 한 일이 뭐죠? 저 베델하고 이렇게 단에다가 뭘 세웠어요? 금송아지를 세우고 이게 여호와 하나님이다라고 우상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여호와의 신앙에서는 떠나진 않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형상으로 했어요. 형상화한 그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다 그 얘기예요. 자, 그래서 24절 보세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로보암 2세도 이스라엘의 founder와 마찬가지로 여호와 신을 우상으로 만들어가지고 형상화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게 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다라고 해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사람들이 예배드리는 걸 못하게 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해서 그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했다. 이것이 모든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에게 성경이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합이나 그다음에 웃시야, 뭐 옴리 이런 왕들에게서는 뭡니까? 그거는 뭐 거기에 포함해서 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플러스 이제 바알과 아세라를 끌어들이는 우상까지 더한 거죠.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했다. 이것이 이제 나중엔 이스라엘의 멸망하는 계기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렇게 이럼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 2세가 이렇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1세의 죄에서 떠나지 않음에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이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이스라엘을 지켜주세요. 자, 25절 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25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아밋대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요나가 그랬어요. 너 이스라엘 회복될 거야. 빼앗겼던 땅, 아람 군대에게 빼앗겼던 모든 거 도로 찾아올 거야 라고 예언을 했는 거예요. 이 요나가. 그랬는데 이 여로보암 때에 가서 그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이게 이루어졌어요. 왜 그랬느냐? 이거는 여로보암이 의로운 왕이라서가 아니에요. 죄를 떠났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러나 선지자의 예언한 것 때문에 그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이 사람이 누구예요? 이 요나, 아밋대 아들이 누구죠? 니느웨 가서 선포해라 그래가지고 니느웨 가서 니느웨 멸망할 걸 선포했던 그 요나입니다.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회개했던 그 선지자 얘기하는 거예요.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향해서 이스라엘이 회복될 거다, 영토가 한 그대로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이건 대단한 거죠. 이 굉장한 일을 지금 여로보암이 했어요. 근데 죄에서 떠나지 않은 왕이지만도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셨어요. 도널드 트럼프가 의로운 사람입니까? 글쎄요. 크리스찬 스탠다드로 별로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금 사용하신다는 거죠. 예, 쓰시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의로워서 쓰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서 쓰시는 것 같아요. 자, 우리 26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고난이 <clears throat> 심하여 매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와줄 자도 없음을 보셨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여러분들 기억하시나 모르겠어요. 저는 옛날에 우리 목사님하고 교회 전도사님이 우리 중학생 때도 그랬던 것 같은데 우리를 산기도로 올라가서 산기도 시키셨어요. 산기도 시키면 우리가 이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잖아요. 산 꼭대기에서 어디를 향해서 바라보냐면 북쪽을 향해서 바라보고 우리가 이런 기도했어요. 하나님, 김일성이 쳐내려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나라를 지켜주십시오. 뭐 이런 기도를 했던 거 우리가 생각이 납니다. 그때 어땠습니까? 우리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죠. 유일하게 이렇게 뚫린 곳이 있는데 그게 북쪽 땅이에요. 근데 그 북쪽에는 북한과 그 다음에 중공, 그때는 중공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소련, 이렇게 해가지고 그들이 다 북한 편이에요. 남쪽 편은 없어요. 일본이 우리에 대해서 좋게 대해줍니까? 그것도 아니고, 미국은 멀리 있어가지고 늘 뭐라고 하냐면 미군 철수한다, 미군 철수한다는 얘기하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뭐 했어요? 우리는 그래서 늘 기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뚫린 곳은 하늘이니까. 여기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얼마나 불쌍한 처지인가 보세요. 26절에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고난이 심하여 매인자도 없고 노인자도 없고 이스라엘을 도와줄 자도 없음을 보셨고, 불쌍히 여겼다는 거죠. 아무도 도와줄 데가 없는 이스라엘을 불쌍히 봤다는 거예요. 남쪽에서 도와줍니까? 북쪽에서 도와줍니까? 도와줄 사람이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불쌍히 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로보암을 통해서 나라를 도로 회복하게 하셨다. 여로보암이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선지자 요나의 선포된 말씀을 이루고 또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겼다는 거죠. 자, 27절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을 이름을 천하에서 없이 하겠다고도 아니하셨으므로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이렇게 해서 왕이 의롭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겨서 여로보암의 손을 통하여 구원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고고학적 자료들을 많이 살펴봅니다. 요즘 살펴보면 여로보암 시대가 이스라엘이 전성기예요, 경제적으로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숟갈이 나왔는데 무슨 숟갈이 나오냐면 코끼리 상아로 만든 숟갈이 나올 정도로 상아병으로 된 게 얼마나 비쌉니까? 그런 것들이 나올 정도로 이스라엘이 경제적으로는 풍성함을 누릴 때가 그때가 언제냐면 바로 이렇게 여로보암 2세 때였습니다. 여로보암 2세 때 아주 거의 솔로몬 시대 때처럼 많이 그렇게 풍성함을 누릴 정도였다라고 다른 기록에는 나와요. 그런데 오늘 우리 지금 열왕기하에서 여로보암의 그 내용을 보면 단 하루로 표현하죠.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그 행위에서는 떠나지 못했다는 거죠. 그의 죄를 그대로 본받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경의 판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또 이스라엘을 멸하겠다고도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여로보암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여로보암의 치세 때에 했던 일들을 기록으로 남깁니다. 그게 이제 28절 29절이에요. 여로보암의 남은 사적과 모든 행한 일과 쌓은 업적과 다메섹을 회복한 일과 이전에 유다에 속하였던 하맛을 이스라엘에게 돌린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이 짧은 한 구절에서 보면 이 여로보암이 그래도 이스라엘의 역대 왕 중에선 가장 그 치세 때 많은 것을 회복했어요. 다윗 시대 때 땅덩어리 거의 그 이스라엘 땅덩어리 거의를 도로 찾고 심지어는 무엇까지 했느냐면 다메섹까지도, 지금의 그 수도가 시리아의 수도가 다메섹이잖아요. 거기까지도 점령했을 정도로 엄청나게 그 치세를 위세를 떨쳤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정치력하고 여호와의 신앙하고는 별로 이렇게 같이 동일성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이 볼 때 괴로운 거야. 왜? 하나님의 뜻대로 안 됐는데 형통한 왕 중에 하나가 여로보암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그게 바로 이제 요나 선지자의 예언 선포대로 이루어졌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마쳐요. 29절에 여로보암이 그의 조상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스가랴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로부터 이제 시작해서 이제 이스라엘은 점점 점점 이제 하락의 길로 나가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긍휼히 여겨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나서 여기까지 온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정성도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충성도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마음교회를 하나님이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지키시고 각 가정마다 복을 한량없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로보암이 온전하게 행하지 아니하였을지라도 요나 선지자를 통하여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고 빼앗겼던 모든 땅들을 회복하시며 아버지 전성시대를 맞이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사람의 의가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크심으로 오늘날까지도 우리가 멸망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믿을 수 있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워주시고 끝까지 마지막 때 교회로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 되게 하시고 성도들의 영혼을 지키고 가정들을 지키며 믿음을 지키게 하고 마지막 때에도 아버지 분명한 복음의 나팔을 부는 하나님의 교회로 든든히 세워지도록 축복해 주세요. 아버지, 주일 예배도 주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충만한 은혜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감사기도 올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형통하고 승리하고 응답받는 하루로 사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자, 열왕기.